천구백구십이 년 아케이드 기판으로 발매된 천지를 먹다 투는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의 본작 캡콤에서 제작하였다. 천지를 먹다 투의 원작은 천구백팔십삼 년 주간소년점프에서 연재되었던 모토미야 히로시의 만화 천지를 먹다로 삼국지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삼국지와 전혀 다른 판타지물에 가까운 작품이다. 만화의 내용은 동탁 사후까지만 다루고 있으며 천지를 먹다 투의 배경인 적벽대전과는 연관이 없다. 따라서 원작이 없던 등장인물들은 게임을 제작하면서 새롭게 디자인되었다. 아케이드뿐만 아니라 콘솔 버전의 알피지로도 출시되었으며 발매된 게임마다 상당한 인기를 구사하였다. 그러나 미스터리하게도 게임의 흥행과는 달리 원작 만화는 일본 현지에서 폭망한 작품이다. 참고로 천지를 먹다 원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출시되었으며 원작의 스토리라인을 따라간 작품이다. 이 편과 다르게 슈팅게임에 가까운 강제 횡스크롤 방식의 마상전투 게임이다. 유비군이 주인공이며 조조군이 적으로 등장한다. 스토리 배경은 제갈량 출사 후 첫 전투인 방망파 전투를 시작으로 적벽대전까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천지를 먹다 투는 당시 캡콤의 메인이었던 파이널 파이트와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파이널 파이트에 가까우며 캐릭터 특수기와 스테이지 보스의 필살기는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기술들을 그대로 차용하였다. 총 사 인 플레이가 가능하며 캐릭터 중복 선택은 불가하다. 등장하는 캐릭터는 오호대장군 같지만 오호대장군이 아닌 관우, 장비, 조운, 황충, 위연인데 본래라면 위연 대신 마초가 등장하는 게 정상이지만 이상하게도 위연이 등장한다. 그것도 머머리 캐릭터로. 원작에서 마초가 등장하기 전 연재가 중단되었으며 적벽대전 당시 마등이 살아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제외했다는 이야기가 정설이지만 황충과 위연 또한 적벽대전 이후 등장인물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야기는 아니다. 현재까지도 일본 현지 팬조차 왜 마초 대신 위연이 나온 건지 궁금해하고 있다. 관우는 공격력과 기본기의 판정이 우수하며 던지기 또한 고성능을 자랑한다. 다만 필살기의 경우 위력과 타격감은 좋지만 콤보 연결이 불가하며 낙하 직후 빈틈이 많아 전 캐릭터 중 최악으로 평가받는다. 대쉬에 해당하는 박치기의 경우 발동 속도는 느리지만 성능은 제법 쓸만하다. 마상 플레이 시 공격 속도는 느리지만 리치가 가장 길고 유성검의 발동 속도가 가장 빠르다. 테크닉이 부족한 초보자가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기 좋은 캐릭터로 평가받는다.
장비는 잡기 기술에 특화되어 있으며 초보자가 다루기엔 난이도가 있는 편으로 사용자의 테크닉이 필요한 캐릭터이다. 필살기는 전방으로 정권을 찌르는데 리치가 길고 공격력이 뛰어나 몰이사냥에 적합한 기술이다. 장비의 숨겨진 기술은 적과 사이를 두고 레버를 좌우 상하 플러스 A를 입력하면 스트리트파이터 투 장기에프의 기술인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가 발동한다. 다만 발동 자체가 어려우며 발동 난이도 대비 성능이 떨어져 있으나 마나한 기술이다. 마상 플레이의 경우 공격력 자체는 더욱 강력해지나 리치가 짧고 첫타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다. 조우는 캐릭터 중 가장 빠른 캐릭터지만 공격력이 낮은 단점이 있다. 콤보 시 리치가 짧고 느려서 적에게 반격당하기 쉽다. 필살기는 검으로 승룡권 모션에 비승검을 사용한다. 비승검의 경우 낙하할 때 빈틈이 생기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해야 한다. 비록 콤보 관련된 단점이 존재하지만 잡기 기술은 전 캐릭터 중 최고로 손꼽히는데 발동이 빠르고 판정이 매우 좋아 난전 상태에서 몰이사냥에 적합하다. 마상에서도 통상 공격의 판정과 발동 속도는 아쉽지만 던지기는 최고로 손꼽힌다. 황충은 다른 캐릭터와 달리 주먹 대신 활을 쏴 적을 공격한다. 활 공격답게 가장 긴 리치를 자랑한다. 그러나 아쉽게 화살 공격은 광역이 아닌 일 인 일 화살 판정으로 다인전에 취약하며 근접전에 불리하다. 따라서 초보자가 다루기 어려우며 화살 공격을 활용할 수 있는 최상급자에게 적합하다. 마상 또한 활 공격을 하는데 공격 delay가 지상보다 더 커지고 근접전 효율이 떨어지므로 초보자에겐 마상을 비추한다. 위연은 잡기 후 발등이 빠르며 공격력이 우수하지만 기본기가 부실한 쪽에 속한다. 기본기의 리치가 짧고 점프 공격은 쓸모가 없다. 다만 던지기는 좋은 만큼 고성능에 속한다. 필살기는 스트리트파이터 투의 가일의 썸머솔트킥과 같은 모션인 참마차기이며 delay가 없고 데미지가 제법 나온다. 마상에서는 첫타가 가장 빠르게 발동되며 지상과 마찬가지로 던지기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추가로 전작에서 선택 가능했던 유비는 엔피씨로만 등장한다. 그 외 엔피씨로는 제갈량, 미부인, 손권, 노숙이 등장한다.
방향키와 공격, 점프키로 구성되어 있으며 파이널 파이트와 다르게 다양한 기술들이 존재한다. 공격과 점프를 동시에 누르면 발동하는 메가크래시를 기본으로 아래 위 입력 후 공격키를 누르면 필살기가 나가며 방향키를 아래로 입력 후 점프키를 누르면 몸통 박치기가 발동한다. 그 밖에 마상에서도 입력에 따라 다양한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다. 게임 스토리 전개는 박만파 전투를 시작으로 신야성, 백하, 장판파, 장판교, 적벽대전, 화용도 순으로 진행되는데 해당 전투에 출전했던 위장들이 보스로 등장한다. 박만파에는 이정과 하후돈이, 신야성은 허저와 천지를 먹다 투의 오리지널 캐릭터인 역캐릭 삼인방 미호, 미령, 미미, 백하는 조인, 장판에는 순우도, 하후걸, 안명, 적벽에는 장료, 서황이 보스로 등장한다. 최종전인 화용도에서는 조조가 여포를 몰래 살려줬다는 설정하에 여포가 사실상 최종 보스로 등장한다. 조조는 플레이어가 생사 유무의 선택에 따라 처우가 달라지는데 죽인다를 선택할 경우 십오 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조조를 격파해야 한다. 시간 안에 죽이지 못하면 배드 엔딩을 맞이하며 살려준다를 선택 시 역사와 똑같이 진행되어 삼국시대가 정립되는 엔딩으로 마무리가 된다. 여담으로 비슷한 시기에 국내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되었던 요코야마 미츠테루의 삼국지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디자인이 유사하며 적벽대전을 끝으로 종영되었다는 점에서 같은 작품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 밖에 메인 스토리 외에도 만두먹기와 목상 부수기와 같은 보너스 게임이 포함되어 있으며 스테이지 곳곳에 청공검과 같은 숨겨진 아이템의 존재도 게임의 재미를 더해주었다. 천구백구십육 년 플레이스테이션과 세가새턴으로 이식되었는데 이 인 플레이만 지원하였지만 이식 자체는 양호하였다. 다만 세이브 지원을 하지 않는 단점이 있었다. 가장 최근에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에 출시된 캡콤 벨트 액션 콜렉션 칠 종에 포함되어 이식되었다.